다 똑같이 뭐 별로네? 아니면은 이보다 더 멋질 수는 없잖아. 이 세 가지 표현 중에 사장님들은 이보다 더 멋질 수 없다는 말을 듣고 싶은 것이 바로 사장님 마음일 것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사장님이 직접 쓴 책, 전자책이 될 수도 있어요. 소개 영상이 담긴 USB, 그리고 과거 고객들의 후기, 회사의 보도자료, 브로셔, 그리고 세일즈 레터, 다양한 마케팅 자료, 그리고 받는 사람을 즐겁게 하고 동시에 정보 제공을 할 수 있는 키링이나 머그잔 같은 작은 선물, 문의에 감사하는 내용이 적힌 친필 편지, 위의 것들을 담은 조그마한 상자의 택배에는 반드시 사장님의 오래 함께할 고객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세 가지를 충족해야 더욱 성공할 수 있는 마케팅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잠재 고객에게 예상하지 못한 멋진 가치를 전달하는 것. 그리고 두 번째, 사장님을 이 분야의 전문가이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인식시키는 것. 세 번째, 구매 사이클상에서 해당 잠재 고객이 원래 있던 곳보다 더 깊은 곳으로 끌어들일 수 있는 힘. 이것들이 충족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런 깜짝 택배에는 고비용이라는 비난을 받기도 하는데요. 구매 확률이 높은 잠재 고객의 경우 마케팅 투자를 늘릴수록 구매 고객으로 전환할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누구나 좋아하며 기대하는 그런 택배로 사장님의 고객 유치를 오히려 배로 한번